안녕하세요. 세브란스 안과 김태임입니다. 백내장은 저희가 나이 들면서 피해갈 수 없는 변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계속해서 수정체에 축적되는 단백질의 변화로 인해서 수정체가 단단해지고 색깔이 이제 탁해지고, 그로 인해서 바깥에서 투과되어 들어오는 빛이 눈 안으로 잘 전달되지 못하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사실 60세 이상의 분들에게서 백내장이 없기를 바라기는 어렵습니다. 거의 모든 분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백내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결국은 어느 인생의 어느 시기인가에는 한 번쯤 이런 불편을 겪게 됩니다. 멀리든 가까운 데든 다 시력의 저하가 나타나게 되고, 보이는 것이 뿌옇다, 빛이 너무 퍼져 보인다, 혹은 낮과 밤에 시력이 많이 차이가 난다, 그리고 좌우의 시력이 차이가 난다, 보이는 것이 예전과 같지 않다면 저희가 그때 백내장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검사 방법은 수정체를 의사가 직접 눈으로 관찰을 하면서 수정체의 혼탁도가 어느 정도인지, 노랗게 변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저희가 보게 되는데, 수정체 전체적으로 보면 앞면과 뒷면 그리고 수정체 전체적으로 혼탁과 경화 정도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백내장의 정도, 백내장의 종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외래 진료를 보다 보면 백내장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왜 나한테 백내장이 왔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실제로 백내장은 어떻게 보면 연세 드셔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자외선이 이제 오랫동안 쪼이게 되면 그게 변화를 좀 유발하게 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자외선이 센 곳을 나갈 때는 자외선 차단이 가능한 안경 혹은 선글라스를 끼시는 게 좋겠고요. 진행을 좀 늦출 수 있는 안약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내장은 결국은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백내장이 진단된 이후라면 저희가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본인의 일상의 지장 정도, 그리고 검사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단계라든지 수술의 필요성 여부를 잘 상의하셔서 가장 좋은 시기에 가장 좋은 수정체를 사용해서, 저희가 백내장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해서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수정체의 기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인공수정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난시를 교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노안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다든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인공수정체가 나와 있어서 20대의 굴절 수술이 라식, 라섹이었다면 60대의 굴절 수술은 백내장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백내장 수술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의사 선생님들이랑 잘 상의해서 최선의 방법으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